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 앞결제 패권 위기감, 은행 카드 보험 안돼 뭉치나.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 앞서 금융권 결제 패권 경쟁 본격화. 카드 은행 보험사 TF 구성 상표권 선점, 제도권 진입 사전 견제. 한국정보인증, 아톤, KCT 등 스테이블 코인 디지털 금융 테마 체크. 블룸에너지 주가 30.42달러로 52주 최고가 기록. 블룸에너지 52주 신고가, 클린 에너지 기술 주목. 오러클 AWS와 협력, AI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SOFC 미래 에너지 시장의 핵심으로 급부상 중. SK이터닉스, 한선엔지니어링, 아모센스 등 SOFC 테마 체크. 2040년까지 1000척 이상, K조선, 미국 다음 개척지는 인도. 인도 2040년까지 상선 1000척 이상 확보 목표. 생산기지 다변화, 기자재 수출 확대 등 새로운 기회. HD한국조선해양, 한화오션, HD현대미포 등 K조선 테마 체크. 무료 텔레그램 링크는 프로필에.